인간은 멈출 줄 모르고 앞을 향해 나아갑니다. 과거를 돌아보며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인간은 이 모든 역경을 극복하고 새로운 길을 찾는 탐험은 혁신을 불러올 수도, 그리고 의도치 않은 재앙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넷플릭스 게임에 새롭게 추가된 아주 매력적인 게임 바로 문명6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문명 시리즈는 워낙 유명해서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인류 문명의 역사를 배경으로 돌도끼를 들던 시대부터 시작해서 미래 시대까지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는 턴 기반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습니다. 문명의 요람부터 별을 향한 탐험까지
과학기술을 발전시키고 도시를 건설하며 때로는 외교를 때로는 전쟁을 통해 세계를 제패하는 것이 목표죠.
처음으로 직립보행하는 인류의 시초까지 먼 여정을
문명6는 이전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 도시 운영 방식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예전에는 도시가 하나의 타일에서 모든 것을 해결했다면 이제는 여러 타일에 걸쳐 지구라는 개념으로 확장되면서 훨씬 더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또 각 문명의 지도자들이 가진 고유한 개성과 능력들이 더욱 부각되어서 예를 들어 한국의 선덕여왕은 과학 발전에 특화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각 지도자의 특성을 활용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거쳤습니다. 문명의 요람을 거쳤습니다. 문명의 요람부터 별을 향한 탐험까지
자, 그럼 넷플릭스 버전의 문명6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넷플릭스 구독자라면 추가 비용 없이 풀 버전의 문명6를 모바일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넷플릭스 구독만 하고 있다면 문명6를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특히 이번 넷플릭스 버전은 플래티넘 에디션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단순한 본편뿐만 아니라 몇 가지 DLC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바이킹 시나리오 팩, 폴란드 문명 and 시나리오 팩, 호주 문명 and 시나리오 팩, 그리고 페르시아와 마케도니아 문명 and 시나리오 팩이 포함되어 있어서 더욱 풍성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문명 시리즈의 역사를 간단히 살펴보면 1991년 첫 작품이 출시된 이후 수많은 확장팩과 후속작을 거치며 지금의 문명6에 이르렀습니다. 각 시리즈마다 새로운 시스템과 콘텐츠가 추가되면서 발전을 거듭해왔죠. 예를 들어 문명4에서는 종교 시스템이, 문명5에서는 타일당 하나의 유닛만 배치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게임 플레이에 큰 변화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문명 시리즈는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인공지능의 발달과 함께 더욱 현실적이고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제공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말로 통치하십시오. 하늘은 비밀을 드러내기 시작하였고.
그렇다면 넷플릭스 버전 문명6의 장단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접근성입니다. 넷플릭스 구독만 하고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모바일 기기로 문명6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매력입니다.
고사양 PC나 콘솔이 없어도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문명을 건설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큰 메리트죠. 반면에 모바일 환경에 최적화된 인터페이스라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PC나 콘솔의 큰 화면보다는 조작이 조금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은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확장팩이 포함된 완전체 버전이 아니라는 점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넷플릭스 구독자라면 충분히 한번 플레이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문명 시리즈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입니다. 무료니까요. 이런 분들을 위해 문명6를 처음 접하는 초보자들이 쉽게 게임에 접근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먼저 게임 내 튜토리얼을 꼭 활용하세요. 기본적인 게임 진행 방식, 도시 건설, 유닛 운용, 외교 등에 대한 친절한 설명을 제공하기 때문에 게임의 기본을 익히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처음에는 가장 쉬운 난이도인 개척자 난이도로 시작해서 게임에 익숙해지면서 점차 난이도를 높여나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게임 내 조언가들의 조언도 적극 활용하세요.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할 때 조언가들이 유용한 팁을 제공해줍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에는 문명6 관련 팁, 공략, 리뷰 영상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자료들을 참고하면 게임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초보자를 위한 강좌 영상을 찾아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처음에는 하나의 문명에 집중해서 여러 번 플레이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정 문명의 특성과 플레이 스타일을 익히면 다른 문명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선덕여왕은 과학 특화 문명이라 초보자가 플레이하기에 비교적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문명6는 턴 기반 게임이기 때문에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상황을 판단하며 플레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팁들을 활용하면 문명6를 처음 접하는 초보자분들도 비교적 쉽게 게임에 적응하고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넷플릭스 버전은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초보자분들에게 특히 좋은 입문 기회가 될 수 있겠죠. 무료로 플레이해볼 수 있으니 부담 없이 한번 시작해보세요. 물론 모든 콘텐츠와 확장팩을 경험하고 싶다면 기존 PC나 콘솔 버전을 추천하지만 가볍게 문명 시리즈를 즐겨보고 싶거나 이동 중에도 문명을 건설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넷플릭스 버전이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신가요?